안녕하세요, 맑음쌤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매 사업자를 활용해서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빌라 경매 물건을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서울, 경기도, 인천, 수도권에서는 주택 매매사업자, 임대사업자 대출이 불가능합니다. 안 돼요. 그런데 어디서 이런 얘기를 듣고 오시더라고요. 선생님, 전자상거래 사업자는 대출이 된다던데요. 도소매업으로 대출이 된다던데요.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판단은 본인의 몫이지만 저는 저희 회원들이라고 하면 하지 말라고 뜯어 말립니다. 도소매업이나 전자상거래 사업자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건 대출 목적에 맞지 않은 자금 유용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소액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방법으로 대출이 가능하다고 해서 꼼수를 사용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은 누구 몫이다? 다 전부 내 몫입니다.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아요. 전부 내 책임입니다. 수도권에서 가계자금 대출 실행 후에 6개월 내에 전입 의무가 생겼을 때 대출 받고 6개월 내에 팔아버리면 전입 안 해도 됩니다 라는 아주 신박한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모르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가계자금 대출 받으신 분들은 전부 안내받고 계시죠? 6개월 내에 대출을 전부 상환한다고 하더라도 전입 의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전입 증빙을 하지 않으면 3년간 주택 관련 대출이 불가능하다, 불이익을 받는다라는 내용 안내를 받고 계실 겁니다. 제가 이 전입 의무 관련한 정책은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라 기존에도 시행이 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 전입은 맞춰야 된다, 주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조만간 또 새로운 부동산 정책이 나올 텐데 아직 확실한 내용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나오는 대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전달드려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소액으로 실전 경매 입찰해서 낙찰 받아서 팔아가지고 돈 벌어보고 싶은데 초보라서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낙찰 올케어반에 오시면 일단 개인별 상황 상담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천 물건, 임장, 입찰하는 법, 낙찰 후에 명도하는 법, 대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부 1대1로 상담을 받으시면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거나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서울, 인천, 경기도에서는 현금 완납으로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의 투자금에 맞춰서 물건을 찾는 게 중요하고요. 대부분 소액 투자자들, 단기매도 투자자들이 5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물건은 6,419만 원짜리 빌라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570777 인천 서구 검암동 510-4의 402호입니다. 마로니에 빌라라고 하고요. 감정가 1억 3,100만 원에서 2회 유찰된 49% 반값 6,419만 원이고 건물 면적은 10.71평, 토지 면적은 9.65평, 매각기일은 2026년 1월 16일입니다. 2013년식 13년차 된 다세대 빌라로 총 5개층 중에 4층인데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허그 특별 매각 조건이 걸린 물건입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임차인의 보증금이나 세금 같은 거 없고 등기부상 권리사항도 인수사항 없습니다. 전부 깨끗하게 소멸하는 물건입니다. 지금 경매 물건의 최저가가 6,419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가 3룸이거든요. 3룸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25년 4월에 2층에 11평, 그러니까 경매 물건보다 살짝 큰 평수가 1억 2,600만 원의 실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는 준신축 빌라이기 때문에 4층보다는 2층을 더 선호할 수는 있지만 그 점을 감안하더라도 지금 경매 물건이 반값입니다. 너무 쌉니다. 위치를 함께 살펴보면 인천 2호선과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검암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거리이고요. 건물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뭐 차량을 이용해가지고 나가기는 굉장히 편리하고요. 앞쪽에 이렇게 상가들도 좀 있고 어린이집도 있어요. 건물 전면은 이쪽이 거실입니다. 근데 해가 상당히 잘 들죠? 제가 찍었는데 상당히 잘 듭니다. 2층은 여기 상가 앞에 주차장 때문에 살짝 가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4층이라서 가려지는 부분 없이 채광과 통풍 아주 좋습니다. 남향이에요. 건물 밑에는 필로티형 주차장이 있고요. 한 16대 정도 될 수 있고 건물 뒤쪽으로 보면 여기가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린이집이 있고 여기 놀이터가 딸려 있어요. 그래서 빌라지만 뒤쪽은 벽view, 건물view가 아니고 뚫려있는 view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잘 살펴보시면 여기 이 샤시 부분이 원래 건물이 아니고 살짝 달아낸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가 도면을 같이 보면 침실 3 으로 표시된 쪽, 요 앞쪽을 살짝 뭔가 달아낸 것 같은데 건축물 대장상에 지금 위반으로 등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3룸인데 6,400만 원이고 뭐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상당히 가격은 저렴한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입세대 열람을 확인해 보면 소유자가 전입을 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황상으로는 공실처럼 보입니다. 우체통에 일단 우편물 다량으로 방치가 되어 있었고 문 앞에도 전기 공급 제한 알림 붙어 있었고요. 가스 계량기 잠겨 있었고요. 관리비도 상당 기간 납부한 이력이 없습니다. 지금 이 소유자이자 채무자의 전입만 이 집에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좋고 방도 3룸에 화장실도 2개고 빌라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주차 공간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거를 낙찰 받으려고 하는 목적은 매매사업자를 활용해서 단기에 매도를 할 목적인데 하나 걸리는 게 그 영상에서 보시면 옆집 401호가 복도에다가 짐을 엄청 쌓아놨습니다. 뭐 쿠팡인지 알린지 뭐 엄청 짐을 쌓아놨어요. 그래서 부동산에서 손님을 데리고 올 때 아무래도 이렇게 짐이 많이 쌓여있다라고 하면 좀 별로잖아요. 좀 별로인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짐을 치울 수 있도록 옆집이랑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도를 빨리 하려고 하면 우리 집만 막 인테리어 새 걸로 하고 청소하고 깨끗하고 막 좋아서 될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건물에 대해서 이미지도 좋아야지만 빠른 매도가 가능합니다. 비슷한 물건의 실거래는 1억에서 한 1억 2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매매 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도 있어요. 탑층, 복층 1억 2,900만 원. 여긴 탑층이니까 계단을 높이 <laughs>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가격이 싼 거고, 3층에 조금 더 큰 평수가 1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 경매 물건은 6천만 원대였고요. 경매 물건이 지금 전기랑 가스가 끊길 정도로 공실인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부 상태를 가늠하기는 좀 어려운데 수리는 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랫집을 방문하셔가지고 혹시 윗집으로 인해서 누수 피해 이런 건 없었는지 사전에 꼭 확인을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여긴 빌라잖아요. 그래서 수리비가 막 아파트처럼 몇 천만 원씩 들지는 않을 거예요. 수리비 감안하더라도 내가 최저가에 사서 한 1억 원 정도의 급매로 매도한다면 한 2,500에서 3,000 정도는 벌 수 있겠다라고 계산이 됩니다. 또 이 물건의 장점 중 하나가 공주가입니다. 공주가가 1억 원이 안 돼요. 2025년 1월 기준으로 7,020만 원이었는데요. 공주가 1억 이하는 다주택자가 취득을 할 때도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고 1.1%만 납부를 하면 되죠. 다주택자라고 해가지고 나는 단타 못해 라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우리가 잘 공부하고 잘 찾아보면 공주가 1억 이하 물건들, 좋은 물건들 수도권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낙찰 올케어반 스터디에서는 정규 수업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뿐만 아니라 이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이 학습을 통해서 체화하실 수 있도록, 진짜 실력을 길러서 실제 투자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반복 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매매 사업자를 할 때 중요한 부분이 꾸준히 해야 되는 겁니다. 사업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한두 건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매매 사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여러분의 진짜 실력이 될 수 있도록 옆에서 항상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경매 물건 한번 총평해볼까요? 총평해보면 1. 가격 너무 쌉니다. 지금 실거래가 매물 대비해서도 반값입니다. 반값이에요. 빌라가 잘 안 팔릴 때 빨리 파는 방법, 제가 뭐라고 했죠? 가격을 <laughs> 내리는 겁니다. 가격을 내리는 게 1번인데 지금 이 물건은 가격이 너무 경쟁력이 있습니다. 저렴한 게 1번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 일단 역세권 위치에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사람들이 선호할 만한 요건들 갖추고 있습니다. 빌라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았어요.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었고, 다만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은 공실인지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부 상태에 따라 수리비가 좀 필요할 수 있으니 이 내용은 입찰 전에 탐문을 꼭 해보셔라. 그리고 빠른 매도를 위해서는 옆집이랑 협의를 하셔가지고 복도에 쌓여있는 이 짐 좀 치울 수 있도록 협의를 하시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도 어디 지방 아니고 수도권에서 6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경매 물건, 거기다가 한 3천만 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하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죠. 올해는 경매 공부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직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 오픈 카카오톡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아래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낙찰 올케어반 같은 경우에는 소수 정예로 1대1로 밀착해야 하면서 실전 투자까지 이어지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